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나이가 먹어서까지 카라바조. 그리고 이거는 젊은 날의 카라바조. 평화롭게 살자. 그리고 이제 로마로 향하다가 중간에 카라바조 이를 누가 이렇게 돌아가는 안 가봤을 것 같아요. 공부 열심히 했을 것 같아요. 그죠?
출석. 교수님, 나 출석 안 찍어줬는데.
산디, 지각. 또, 너 모델이지? 정하윤? 김정 교수님?
김재범.
아, 나 재범 교수님이랑 잘 알아요. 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
축사 바꿔놓을게.
눈이 안 떠지는데. 이렇게 다녀야 되는 거야. 누가 봐도 모델과인 사람이 있거든요. 누굴까요? 제가 건너편에 앉아볼게요. 이수환인데요. 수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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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환이라고요. 이수환 발견, 이수환. 이수환 발견.
너 여기 있음?
나 조은이 기다리고 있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CU를 한 번에 가는 방법. 하나, 둘, 셋. 수환아, 너 순간이동 진짜 좋다.
개쩔지?
역시. 수환이의, 야, 수환아, 이거 진짜 맛있다.
개맛없어 보이는데.
야, 저 진짜 맛있어. 수환이의 편의점 털이 핫쭈핑. 학생이라면서.
아, 맞네.
아니, 학교 와서 저 다이어트 식단 좀 만들어주세요.
선배님이시죠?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선배님을 만났어요.
일로 갔는데 좋은 일을 만났어요. 뭐라고?
아니, 웃겨서 울었어? 어? 그래서 웃는데 막 눈물 나는 거야.
어.
실물 영접 뭐야? 어, 너무 귀여워. 아, 미쳤다. 아니, 진짜 코 만지는 거 진짜 좋아해. 자꾸 우리 봄이 코 막으려 그래.
아, 얘가 나 손잡았어. 너 나 좋아해? 나 이제 갈게. 야, 나 407호로 갈게. 뿡이 손? 어이, 코.
그러니까 너네
오! 했죠, 했죠, 했어, 했어, 했어. 오호!
동그랗네.
왜 이제 안 끝나지?
글로 끝난 예지씨입니다.
다시 끝내지.
예? 이거 내 유튜브야. 야, 열렸다, 열렸다.
No.
진짜 왜 저럴까? 예끼를 만났습니다. 뭐죠, 뭐죠? 빨리 말해주세요.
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?
교수님이 휴강이래요. 예! 아, 휴강 개꿀.
겁나게
오늘 휴강이래. 어쩐지 야, 사람이 없더라. 이만비.
뭐야 이게?
존맛탱. 맛있지? 진짜로?
맛있어요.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잘 가. 아, 사랑합니다. 누군지 모르겠어. 뿅.